어, 괜찮아.
저희가 정한 푸꾸옥 여행 숙소는 멜리아빈펄 푸꾸옥입니다. 다른 곳은 사 인 기준 풀빌라지만 여긴 이 인부터인데 가격도 착해요. 조식 포함 일 박에 십칠만 원 정도입니다.
우와. 성급인가요? 아, 이렇게 들어와서 로고 있고 체크인해요.
얼굴을 찍네요.
이 멜리아 빈펄은 deposit 오백만 동.
멜리아 빈펄 푸꾸옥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가 가져온 짐은 이렇게 다 맡아주셨고요. 체크인 카운터에서 체크인을 했는데 아직 준비가 안 된 방들이 있어가지고 기다리라고 해서 기다리고 있어요. 한번 여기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체적으로 되게 깨끗해요. 생각보다 한국인들도 많이 오시는 리조트인 것 같고요. 예뻐요. 깨끗하고 고급스럽고. 그래서 방이 준비가 되는 대로 저희는 안내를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welcome drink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색이 너무 예뻐요. 한번 마셔볼게요.
메인 로비에서 그랜드월드 타는 빈 버스를 탈 거예요. 빈 버스 스케줄입니다. 뭐 자전까지 있어요. 이거 타고 가면 되겠다. 이거 타고 가는 건가?
어, 이제 우리가 타고 간대. 네, thank you. 우와.
어.
우와, 짱이다. 아! 와, 진짜 좋다. 와, 날 최고다. 아! 진짜 좋아요. 저희는 이거를 타고 이제 방으로 배정을 받았고요. 이게 다 하나하나 풀빌라들이 다 있어요. 진짜 기대된다. 맞지?
Uh, the restaurant and the sport bar. Bar. Yeah.
와, 짱이다.
메인 pool?
Yes, main Uh, men's pool here and uh, men's pool uh, ocean view Sabia beach.
Main pool.
아.
와, 이쁘다.
Yeah, spa and uh, fitness center. Uh, spa and gym.
스파.
어.
와, 진짜 크다, 여기. 음, shoulder neck만 사십오 분 관리 받잖아?
응. 응. 음, 가격이 이렇게 있네.
진짜 비싸다. 확실히 호텔은 호텔이다, 그지?
응.
오, 도착했습니다. 와, 짱이다. 너무 예뻐요. 와, 미쳤다.
우와.
와, 드디어 왔습니다.
와, 진짜 미쳤다.
이건 뭐야?
여기는 화장실.
아, 조금 화장실?
오.
여기는? 이건 뭐 장독대놨지?
그냥. 와, 메인 화장실. 아, 이걸 다 쓴다고 우리가?
와,
우와.
화장실도 있고 있고,
여보,
와,
진짜 최고다. 여보, view 한번 보자.
티비도 이렇게 있고,
와, 짱이야. 미쳤지?
음,
날씨 봐. 너무 좋아.
와, 라팔라팔라. 전화기도 있고, 그림도 있네요.
어, 냉장고 있고, 주방.
주방? 주방은 뭐 이렇게 식수대, 생수 두, 네 개, 전기포트 등 있고, 티비 있고, 냉장고는 이렇게 있고,
이거 먹어도 된다, 잉? 이거 나중에 이거 까, 저거랑 먹.
방 또 있어?
여보, 또 있어, 방이. 와, 풀!
잠깐만, 이건 뭐, 우와, 여기 화장실 또 있네, 이렇게.
미쳤다.
이건 샴푸, 샤워젤, 컨디셔너 있고, 아, 빗, 면봉, 아, 면도기도 있네요. 핸드 워시도 있고, 와, 세면대가 두 개. 전기는 이렇게 다 이백이십. 이렇게 욕실에 보시면은 첫 번째 서랍에 이렇게 드라이기가 있어요. 베트남의 수질이 안 좋다고 해서 이 다이소에 산 걸로. 자, 이제 며칠 뒤에 어떻게 됐을까요? 샤워를 한 번 했는데 필터가 이렇게 갈색이 돼버렸어요. 우와. 필터 간지 이틀째 되는 날.
어.
필터 비교해요. 바꿀 수밖에 없어요. 오, 옷, 가운, 금고 등. 오, 슬리퍼!
여보, 애인이야, 여기.
가운도 이렇게 있고, 티비도 있고. 음, 이렇게 있네.
와.
우와.
와, 대박.
이건 어떻게 하는 거지?
나와보자.
나가봐.
와.
와, 이렇게 탁자도 있고.
와, 선베드도 있어. 웬일이야.
와.
어, 시원해.
<laughs>
아, 대박! 아, 장난 아니다.
아, 이게 호수view구나.
어?
호수view.
와, 진짜 좋다.
와, 썬베드도 이렇게 있고.
대박인데? 와, 진짜 대박이다. 이거 이거 다 쓸 거야?
와, 이거 메인 거실?
이거 다 쓴다고?
우와.
와, 여기, 여기 찍어봐. 대박이다, 진짜.
우와.
와, 이런 집에 살고 싶다, 여보.
<laughs>
와, 진짜 미쳤다. 와, 진짜 좋아.
대박이네.
빨리 수영복 갈아입자. <laughs> 대박인데?
Lake view예요. 와. 이런 식으로. 시원해.
아, 너무 시원해. 오, 따따따따, 나와.
이렇게 다이소에서 천 원짜리 빨랫줄을 사면은 다음날 아침에 바짝 말라 있어요. 둘째 날 일어나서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날씨 좋다.
어, 완전 좋은데?
선선하고.
하나도 안 더워.
음.
누가 나보고 푸꾸옥이 고온다습이라 그랬어.
자, 조식 먹으러 갑니다.
우리는 다행히 가깝게 숙소 배치를 잘 받았다, 그지?
음.
Thank you.
까만. 아, 여기서 이제, 아, 우와.
와! 와, 진짜 예쁘다. 완전 고급스러워.
저기 앞에서 그 페이스 인증하고 들어갈 수 있나 보다.
아. 여기가 레스토랑인가 보다. 사진 한번 찍을 건데?
여섯 시 십 분인데 벌써 조식 먹는 사람이 있다고 이렇게? 우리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와, 진짜 너무 깨끗해요. 각종 디저트도 있고요. 뭔가 음식이 진짜 많아요. 과일도 있고.
여보, 반미! 우와. 우리 유일하게 못 먹어봤던. 옆에 보시면 이렇게 치즈, 빵. 우와, 진짜 잘 돼 있다. 근데 여보, 오늘 우리 조식은 다 포함된 가격이었지, 리조트에. 우와, 꼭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여보, 여기 또 즉석, 즉석요리인가 봐요. Hi. 우와, 맛있는 거 진짜 많다. 여보, 이거 다 쌀국수인가 봐. 이거 봐, 여보. 베트남 음식인가 봐. 어, 아, thank you.
아,
오케이.
이렇게 먹는 거네. 그래서 뭐, 뭐 퍼주시는데?
응.
아, 소스도 같이.
진짜 베트남 정통 요리 같아.
응. 채소도.
와, 오리엔탈 드레싱이었는데 맞네.
드레싱.
와, 이쪽에는 또 각종 소세지, 튀김. 여보, 내가 좋아하는 거다. 만두.
오.
오, 뭐 이렇게 잘 나와?
옥수수.
다 내가 좋아하는 거야.
이건 뭐야?
자기 좋아하는 갈비찜.
돼지고기. 카레인가?
여보, 저녁까지 먹고 가, 알았지?
뭔가. 쌀국수.
와, 진짜 짱이다. 진짜 너무너무 좋아. view 한번 보여드릴까요? 저희는 자리를 먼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 우리 여기 앉으면 안 돼? 와, 제일 좋은 자리를 앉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도 view 미쳤다. 하늘도 미쳤다. 여기 밖에서도 이렇게 나와서 식사를 할 수 있는 곳이 있는데요. 와, 진짜 푸꾸옥 하늘 미쳤어요. 지금 일곱 시밖에 안 됐거든요. 해도 되게 빨리 뜨고 솔직히 날씨가 덥다는 생각을 진짜 못하겠어요. 지금 한국이 한 가을 정도의 날씨 아니야, 여보?
간단하게 조식 식사하겠습니다.
네.
포크, 나이프, 수저는 있고 젓가락은 따로 쌀국수 앞에서 가져오시면 돼요. 커피도 뽑아갈 수 있고. 자기는 뭐야? 음료수?
나는 오렌지 주스.
음.
근데 오렌지 주스 되게 시큼해.
반미 두 개째는 와이프.
어, 맞아. 여보 예쁘게 생긴 걸로 줄게.
음.
달아.
분노의 칼질. 쌀국수는 소고기랑 닭고기 두 가지가 있는데 이거 육전 추가한 거고요. 엄청 건더기가 많아요.
어, 진짜 많다.
음. 커피잔보다 커. 이게 뭐 대접이야.
<laughs>
새로운 게 조금 추가됩니다.
음, 메뉴가 바뀌나 봐, 매일매일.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쌀국수.
음, 음, 고구마.
<laughs> 메뉴가 조금씩 달라져요.
음, 맛있다. 오늘 아쿠아 요가가 있어. 그리고 오늘 더 끝났네. Bubble bubble pop.
오.
메인 포장이네.
음. 가운도 다 빌려준댔어.
구명조끼랑 다 빌릴 수 있네.
음. 한 일 점 이 미터 수영장 이만큼, A풀장은 이렇게 영 점 육 미터. 이제 사람이 없네.
우리가 첫 스타트를 끊어봐. 여보 이거 타보자 우리. 여보 이거 타봐 우리. 어 여기 타봐. 아, 애기 같아 우리. 어, 재밌다. 우와.
이제 툭툭이를 부르는 모습이에요.
툭툭 please.
<laughs>
Go to the 사비야.
빠기 픽업 포인트에서 기다리면 됩니다. 자, 이거 <laughs> 자, 이거 머리, 머리 한 거 다 날라가겠는데?
와. <laughs> 어, 선생한다. 와, 와, 진짜 좋다.
와, 날씨 진짜 좋다.
예술이다. 외국인 진짜 많다, 맞지?
어, 갑자기 사비야. 아, 어,
와, 여기가 메인이네.
드디어 왔다.
와, 대박인데?
아, 그러네, 여기가.
와, 훨씬.
이 서양인이 많네. 봐봐, 자기야, 저기 해변 봐.
미쳤다. 와.
우와.
해변에서도 많이 논다, 그지?
어. 와. 와, 해변에서도 물놀이 하는 사람이 많네요.
이거 하반 하나 잡을까?
자기야, 사람들 다 자기만 쳐다봐. <laughs> 너무 웃겨. <laughs>
나 왜 쳐다보는 거지?
이 수영장 앞은 무료 공간인데 저기 하얀색 보이시나요? 저기서부터는 브이아이피 룸이라고 사진 찍다가 쫓겨났어요. 저 열심히 이게 파묻혀갖고 뭐 홍현이랑 비슷한 태교 사진 찍고 있어요. 와, 안 뜨거워?
어. 어, 괜찮아. 생각보다 묻히니까.
<laughs>
여보가 고생했다. 딸 묻으라고.
와, 도마뱀.
어!
저 어떡해? 어, 빨리 밖으로 빨리 빨리 내보내. 진짜요? 아, 어, 이거 봐, 또 있잖아 또. 지금 문 열면 제가 들어간다고.
도마뱀?
와!
숙소에서 도마뱀 쫓겨날라 하니까 뭐라 했어? 쫓겨내주세요.
도마뱀은 유해를 가하지 않는 동물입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사람을 물지 않습니다.
음,
모기를 잡아먹는 친환경적인 동물입니다.
음, 좋은 거였네.
음, 근데 도마뱀 때문에 지금 야수도 못하고 있는데 내가.
아,
아, 나 물 따뜻해. 오빠 도마뱀 없겠지?
아침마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세요.
둘째 날 오늘도 사비야 갑니다. 안녕. 와, 너무 예쁘다.
여기가 큰 수영장 있는데 three bedroom.
맞아.
여기서 음료수 시킬 수도 있는데.
맞아. 동물인데. 동물인데.
<laughs>
여보, 빨리 와.
물이 맑다.
깨끗하다.
어.
나에게 암 피부가 있거든.
<laughs> 우와, 해수욕. <laughs> 여기서 놀다가 여기 샤워 시설이 있고 물 차박차박. 드디어 마지막 날입니다. 아, 안녕.
안녕. 또 올게. 어, 아쉽다.
마지막 툭툭이 부르면 이렇게 우리들만 전용 타는 거지.
어, 여긴 진짜 무조건 추천.
체크아웃. 체크아웃 하니 이렇게 환불해줬어요. 마이너스.
근데 우리 진짜 재밌게 잘 놀았다, 그지?
음.
진짜 진짜 좋은 호텔. 멜리아 빈펄.
팔.
진짜 우린 풀빌라에서 뽕 뽑고 뽕 뽑고 <laughs> 남았어.
똥 뺐지.
야, 매일 하루에 수영 메인 풀장 사비야. 사비야 가서 세네 시간 놀았지.
음.
조식 매일 챙겨 먹었지. 그랜드월드 갔다 왔지. 풀빌라 매일 밤에 수영.
음.
태교여행은 진짜 마무리 잘했고 이제 두 달 동안 학동이 잘 품고 이제 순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학동이.
네.
학동아 사랑해.